미스트롯4 vs 현역가왕3, 사상 초유의 같은 주정면 충돌. 한국 트롯 예능 판도가 뒤집힌다. 다음 달 대한민국 트롯 오디션 판도가 완전히 뒤집힌다. 수년 동안 각자의 방식으로 시청률을 갈아먹고 매 시즌마다 레전드를 만들어왔던 TV조선 미스트롯4와 MBN 현역가왕 시즌3이 드디어 같은 주, 그것도 불과 5일 간격으로 정면 충돌을 벌이는 것이다. 방송업계는 벌써부터 이건 단순한 경쟁이 아니다. 실질적인 트롯 왕좌 쟁탈전이다라며 긴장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그동안 두 프로그램은 시간차로 방송돼 시청률 비교가 모호했지만 이번엔 피할 수 없는 진짜 맞대결이다. 업계 한 관계자는 이를 두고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했다. 이번 대결은 트롯판의 월드컵 결승전이다. 미스트롯4의 첫 방송일은 아직 공식 발표 전이지만 업계는 12월 18일 목요일을 유력하게 보고 있다. 반면 MBN 현역가왕 시즌3은 12월 23일 확정 발표까지 끝냈다. 즉, 같은 주? 트롯 예능 역사상 처음 있는 충돌이다. 두 프로그램이 정면 승부를 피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 그리고 이번 전쟁의 승자는 누가 될까? 이미 업계, 팬덤, 전문가들은 한겨울보다 훨씬 뜨거운 열기를 쏟아내고 있다. TV조선이 먼저 칼을 빼들었다? 티저 5개 공개, 초강수 전략. TV조선은 이미 5번째 티저 영상을 내놓으며 분위기를 끌어올렸다. 이번 시즌의 핵심 키워드는 단 하나, 여제의 탄생. 영상에는 무려 88명의 마스터 예심 합격자, 경쟁률은 50대 1. 모두 실루엣만 흐릿하게 처리되어 있어 누가 누구인지 구분조차 할 수 없도록 했다. 이 전략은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궁금증을 낳았고 댓글에는 이번 시즌은 역대급이다. 목소리만 들어도 전율 돋는다라는 반응이 쏟아졌다. 특히 이번 시즌부터 신설된 오비부는 심사위원 이경규가 극찬했던 파격적 시스템이다. 나이 제한 없이 실력만으로 승부하는 방식이 시청층을 크게 확장하며 화제성을 일으켰다. 지난 시즌 현역 VX가 큰 성공을 거뒀던 만큼 이번 시즌 역시 서사와 비주얼 모두 강력한 무게를 갖췄다는 평가다. 그야말로 올스타 총출동이다. 더 놀라운 건 심사위원 라인업이다. 송가인, 양지원, 정서주 등 기존 레전드급 마스터들에 더해 댄스계 아이콘 모니카, 그리고 스포츠계에 살아있는 전설 박세리까지 마스터로 투입된다. 방송학 교수 박민수는 이를 두고 이렇게 분석한다. TV조선은 더 이상 단순히 트롯 오디션을 만들지 않습니다.
문화 콘텐츠를 만든다는 의도죠. 박세리나 모니카 같은 비트롯 분야의 레전드를 넣은 것은 콘텐츠 세계관을 확장하겠다는 공격적 전략입니다. MBN은 침묵 전략, 아무것도 공개하지 않으면서 모든 관심을 끌어모았다. 반면 MBN의 현역가왕 시즌3은 정반대 전략을 선택했다. 간담회도 없다. 보도자료도 없다. 티저도 없다. 그러나 이 침묵이 오히려 팬덤을 뒤흔들었다. 완벽한 침묵. 도대체 누가 나오길래 이 난리를 치는 거냐? 이건 일부러 미끼를 던진 거다. 심사위원 라인업 미쳤다는 소문 있던데? 커뮤니티에서는 연일 추측이 폭발하고 베일에 쌓인 오디션이라는 별명까지 붙었다. 그리고 그 침묵을 깨고 처음으로 공개된 이름이 바로 빈예서? 미스트롯3에서 가장 강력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던 참가자다. 그녀가 어느 쪽에 합류하느냐가 업계 최대 관심사였는데 결국 MBN행이 확정됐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분위기가 뒤집혔다. 빈예서가 현역가왕 3에 참가한다는 소식은 커뮤니티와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단숨에 뒤덮었다. 또한 뮤지컬계 최강자 천무 스테파니, 차지연의 등장 소식까지 이어지면서 기대감은 폭발 직전까지 치솟았다. 더 충격적인 건 심사위원 라인업이다. 트롯계 살아있는 신화 서른도, 그리고 안정적 분석력으로 평가받는 박구윤이 마스터로 합류한다는 소식이 공개되자마자 팬들은 단숨에 반응했다. 이건 그냥 전쟁이네. 서른도가 나오는 순간 절반은 MBN 간다. TV조선은 화려함, MBN은 정통성, 시청률, 화제성. 전문가 분석 결과 두 프로그램의 강점이 너무 다르다. 미스트롯 시리즈는 기본적으로 원조 프랜차이즈라는 브랜드 파워가 강하다. TV조선은 항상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고 실제로 트롯 오디션의 원조이자 가장 영향력 있는 아키텍처를 만들었다. 반면 현역가왕은 매번 시청률은 조금 낮지만 화제성은 최고라는 평가를 받아왔다. 특히 지난 시즌은 OTT 클립, 해외 동영상 반응, SNS 화제성에서 TV조선을 앞서기도 했다. 연예 전문 기자 양도현은 이렇게 말한다. 미스트롯은 시스템, 브랜드, 안정성이 강점이고 현역가왕은 폭발력, 화제성, 감정선이 강점입니다. 서로 장점이 완전히 다르기에 이번 승부는 예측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12월 18일 vs 12월 23일 왜 이 날짜가 역사적 충돌인가? 두 방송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같은 주에 경쟁한 적이 없다. 항상 한 달 간격으로 방송되었기 때문에 누가 더 잘했는가라는 논쟁이 늘 애매했다. 그야말로 동시간대는 아니지만 사실상 동급 대결이다.
불과 5일 차이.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다. 업계는 이를 두고 트롯판 사상 첫 진검승부라고 정의했다. 이번 대결은 단순 TV 경쟁이 아니에요. 한 방송 관계자의 전언이 더 충격적이다. 두 방송국의 존재 가치, 브랜드, 시장 지배력이 걸린 대결입니다. 패자는 내년 트롯 시장에서 밀릴 수도 있습니다. 시청자 반응은 이미 폭발, 양대 진영의 온라인 전쟁 시작. 인터넷에서는 이미 전쟁이 시작됐다. 미스트롯4 지지자들은 이렇게 외친다. 이번 시즌 라인업 미쳤다. 송가인 박세리면 끝났다. 여성 시즌 돌아온다. 기다렸다. TV조선은 예산이 다르다. 규모가 달라. 현역가왕 지지자들은 반격한다. 서른도 박구윤이면 정통 트롯 끝판왕. 빈예서 등장 시청률 터진다. MBN은 화려함보다 실력. 진짜 대결은 여기다. 두 팬덤이 실시간으로 충돌하며 서로 비교, 분석, 예측 영상을 쏟아내면서 유튜브 알고리즘도 폭발적으로 반응하고 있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최종 승자 예상. 연예 전문가, 방송계, 제작진들의 의견을 종합하면 다음과 같다. 초반 시청률은 TV조선 우세, 브랜드 파워와 티저 공개량이 압도적이다. 중반 화제성은 MBN이 앞설 가능성 높음, 비밀주의 전략, 빈예서 효과로 입소문이 강하다. 최종 승부는 결승전 서사를 누가 더 잡느냐에 달렸다. 특히 음악평론가 김준형은 충격적인 분석을 남겼다. 이번 시즌 우승자 하나가 트롯 시장의 절반을 가져갑니다. 이건 프로그램 간 대결이 아니라 한국 트롯 생태계 지배권 싸움입니다. 2025년 겨울 트롯 역사가 바뀐다. 결국 이 싸움의 본질은 단순 예능 대결이 아니다. 하나는 왕좌를 지키려는 TV조선, 하나는 왕좌를 빼앗으려는 MBN. 그리고 그 한가운데 빈예서, 천무 스테파니, 송가인, 박세리, 서른도 한국 음악계의 드라마를 책임질 인물들이 서있다. 누군가는 울 것이고 누군가는 전설이 될 것이다. 적어도 한 가지는 확실하다. 12월은 트롯의 달이며 이 대결은 앞으로 10년 동안 회자될 것이다.